아, 구독자 여러분. 10월 7일. 벌써 10월 7일인가? 저 앞에 보면, 나 맨날 찍는 게 찍을 게 이거밖에 없네. 봄에도 이거 찍고, 작년 봄에도 이거 찍고, 문학동에서 학익동 왔을 때 여기밖에 찍고. 저희 감나무가 열흘 전에만 왔을 때도 다닥다닥 붙어있는데 다 떼어가고 하나도 없네. 감이 제법 먹을만 하더라고, 대봉감인데. 공원 한가운데. 한 두 개인가 따다가 으끄러진 거 먹었는데, 감을 살려야 살 수가 없어. 5,000원에 바가지에 한 대여섯 개 놓고서. 옛날 같으면 2,000원에 10개, 20개. 옛날에 한 5, 6년 전만. 이거 어머니가 돌아가신 어머니가 제일 감을 좋아하셨는데. 나 늙은이들 감을 좋아하지, 애들은 감을 싫어해. 공원이야. 늙은이 하나밖에 없어. 하나는 지나가고. 내가 골프 연습장, 쇼게임 연습장. 영남 아파트가 웃기는 거야. 저거 옛날 같은 집 필 때만 <laughs> 1,000만 원도 안 했을 때 지금 1억 5천이래. 아이, 여긴 전철이 없는데요. 아, 그 독거노인이라는 놈이 제일 부러우네. 그 아주 자기 혼자 쇼까지 다 해. 예? 사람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, 이거 아주 재산이 손해볼까봐 팔지를 못하네. 욕심이 과한 거야. 아유, 하나 하나가 다르다고? 좀 공 몇 번 치고 와서 주스러 오면 숨이 차. 여긴 평지인데도. 나는 얼마 살겠어, 이거? 73세? 몇 달 전에 찬바람 나고 해 바뀌면 5년이면 73세가 되네. 우리나라 나이. 그럼 80은 못 넘기지. 80 넘기갔어. 마누라 어저께 뭐 밤에 밤 리무진 관광버스 타고 11시에 합정역에 충무 통영을 갔다가 와가지고 오늘 또 친구만 한다고 또 나가서, 아이고 대단해. 100살까지 살겠어. 상관오친 나가 95살까지 살았으니 형제들이 아픈 사람도 하나도 없어. 다 약간 비실비실만 하지 다 건강한. 칠남매가 둘, 형제 둘. 작은 놈이 다 넘겨 쳐먹고. 카드 대란 때 2000년대에 2천만 원이 크지. 1년에 2천만 원씩, 2,500만 원씩 이자를 내니. 여기가 거기요. 이 공을 치면 잊어버리기 쉬워가지고.
나 뭐 하기가 늙으니 걸 누가 봐. 자기 옛날 살아온 얘기밖에 더 있어. 근데 독거노인은 자기를 완전히 까발리니까 사람들이 흥미를 갖고 보는 거야. 사람이 자기보다 똑똑한 놈에 좀 낫다 잘난 척하는 놈한테는 그 반발심을 느끼거든. 그러니까 그 사람은 독거노인, 뭐 함사장? 민병태. 사람이 워낙 순수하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저 유흥업계로 평생을 먹고 사는지 몰라? 먹고 산 게 아니지. 노동으로 벌어서 좀 벌면 그거로 까먹고 그랬지. 유흥업. 유흥업 뭐 아무나 하나? 목사는 아무나 하고. 근데 나 늦지막에 이제 교회를 다니는 거야. 마음의 안정이 되더라. 아, 아들, 이거 집에 천장 물 새는 것 때문에 5년 동안 엄청 마음고생했어. 자식놈보다 내가 마음고생 더한 것 같아. 그 집을 내가 사줬으니. 예? 그 소송하느라 감정하느라고 판사 놈의 새끼들이 뭐 사기꾼이야. 판사. 옛날 내가 40년 전에 내가 소송하던 생각하고서 아주 실수를 한 거지. 자, 오늘 이거 그만합시다. 맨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그러니까. 댓글을 뭐 자식놈도 한다는데 뭐 댓글을 달아. 150만 구독자. 자, 오늘 이걸 그만. 아유.